네, 안녕하세요. 황세준 관장입니다. 어, 오늘은 또 좋은 팁을 드리고자 카메라를 또 이렇게 켜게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게임을 하시다가 찬스볼 미스를 많이 하게 되시죠. 일반적으로 오는 볼보다 좀 어중간한 볼, 이런 볼들을 미스를 많이 하시는데요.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어, 게임을 할 때 미스를 줄여나가는 팁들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는 일반적으로 오는 볼들에 대해선 자, 시청자분들께서도 대처가 아마 그래도 조금 이렇게 된다고 판단이 좀 되실 거예요. 하지만 볼이 좀 뜨거나 느슨한 볼들을 대처하실 때 박자라든지 이런 게 조금 덜 맞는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으실 거예요. 자, 이 주제에서 포인트는 이 스윙 차이인 것 같아요. 스윙이 공에 따라서 짧아질지 조금 길어질지 이 판단을 하면서 어, 게임을 운영을 해 나가셔야 되는데요. 게임할 때 한 가지 스윙으로 해 나가시는 분들이 사실 저는 많다고 생각을 해요. 또 레슨을 하다 보면 한 가지 스윙으로 모든 볼을 대처하기 때문에 그만큼 또 미스가 많이 따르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기본적인 볼을 왔을 때도 스윙은 자, 똑같죠. 일반적으로 기본 스윙을 하게 되시는데요. 예를 들어 볼이 좀 떴을 때도 자, 이렇게 되면 힘이 안 나죠. 그래서 이런 쉬운 볼들을 미스하시게 되는데요. 자, 볼이 좀 떴을 때는 볼에 그만큼 힘이 없다는 거기 때문에 스윙을 조금 더 길게 많이 해 주셔야 볼이 더 그만큼 스피드가 되고요. 볼에 힘이 받았을 때는 그만큼 스윙을 조금 짧게 해도 커트볼 기준으로 넘어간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때 스윙의 변화를 주셔야 되는데요. 자, 뜬 볼이나 찬스볼에 대해서 자, 제스처를 한번 잘 보시게 되면 제가 동작이 갑자기 되게 조금 커진다라는 느낌을 아마 받으실 거예요. 그리고 스윙도 좀 커지게 되고 백스윙이라든지 몸을 돌려주는 제스처가 아마 카메라로 보시기에 어, 좀 크다라는 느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일반적인 볼이 왔을 땐 조금 짧다, 조금 간결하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텐데요. 자, 여기서 포인트는 게임할 때는 한 가지 스윙으로는 모든 볼을 처리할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볼이 좀 힘이 없거나 여유가 있는 볼은 스윙을 조금 더 길게 많이 해주는 느낌을 분명히 가지셔야 되고요. 어, 시간이 없을 때 볼이 좀 나한테 빨리 왔을 때는 그만큼 스윙을 조금 간결하게 해준다라는 느낌을 받으시면 굉장히 좋은데요. 서비스를 예를 들어 넣었을 때 어, 이미 어, 볼이 많이 뜬다라는 느낌, 볼이 여유가 있다라고 했을 땐 제스처가 벌써 백스윙이라든지 라인이 조금 커지게 되는 느낌을 떴을 때 제가 조금 제스처가 좀 커지죠. 이 포인트를 볼을 잘 보고, 자, 이렇게 적극적으로 스윙을 크게 해주고 서비스를 넣었을 때, 자, 지금 볼이 좀 빨리 오는 느낌을 받으면 가볍게 내렸다가 기본 스윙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회전 서비스를 넣었을 때는 제스처가 확연하게 더 달라지겠죠? 제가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공이 좀 빨리 왔을 때는 느낌이 아마 정말 간결한 느낌을 조금 받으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예를 들어 상대방이 속아서 혹시 공이 좀 천천히 온다거나 했을 때 제스처는 또 현저히 좀 달라지겠죠. 공이 약간 떴을 때는. 자, 이렇게 스윙을 좀 내려서 좀 크게 해준다거나 볼이 좀 빨리 왔을 때는 스윙을 좀 짧게 해서 간결하게 해준다. 여기서 중간에 팁을 하나 드리면 커트볼이 왔을 때는 자세를 제가 이 상체라든지 이 무릎이라든지 요걸 살짝 낮은 느낌을 아마 받으실 텐데요. 자, 하지만 민볼은 공이 좀 빨리 오기 때문에 제가 너무 밑으로 내려가는 제스처라든지 공을 밑을 조준하지 않고요. 우선 내려가더라도 공의 윗부분을 조준해서 친다는 포인트가 있으시니까요. 쳐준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커트 서비스를 넣고 상체나 라켓이 들고 있다거나 아니면 회전 서비스를 넣었을 때도 라켓이 또 내려간다거나 이렇게 반대로 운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상대방이 커트를 하는지 어, 쇼트를 공격을 하는지 본인이 무슨 서비스를 넣는지에 따라서 내 제스처, 내 자세, 내 스윙, 그 다음에 스윙 크기라든지 앞스윙까지도 전체적으로 다 달라지기 때문에요. 그 포인트를 잘 잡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스윙 크기는 항상 민볼이든 커트볼이든 작고 크고의 그런 차이가 있으니까요. 이 점 또한 포인트로 생각하시고 어, 게임을 운영해 나가시면 확실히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백핸드 드라이브를 할 시에 상황들을 좀 설명을 한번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백 쪽에서는 어, 게임을 할 때는 많은 볼들이 오게 될 거예요. 짧은 볼, 어중간한 거, 뜬 거, 이렇게 여러 가지 볼들을 맞대응하게 되시는데요. 자, 이때 기본적으로 볼이 왔을 때는 무릎과 상체만 가볍게 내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라켓도 자연스럽게 이 하완만 내려줘서 무릎과 상체를 가볍게 내려주신 다음에 공 밑쪽만 조준을 해서 자, 자, 치게 되는데요. 하지만 게임 때는 여러 가지 공이 오게 되죠. 어중간한 거, 짧은 거, 이런 공에서 게임하실 때 굉장히 많은 실수를 하게 되는데요. 제스처를 한번 보겠습니다. 약간 어중간하거나 짧은 볼 치실 땐, 자, 아마 지금 제가 엉덩이가 빠지고 상체가 나가 있는 볼을 보실 거예요. 아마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답답할 거예요. 아, 분명히 볼은 좋고 볼이 떠 있고 이건 찬스 공이라고 생각하는데 내 자세는 지금 나와 있고 백스윙 이미 하고 계시니까 박자가 안 맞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거리감이 또 맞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서비스를 넣고 난 후에 커트가 떠온다, 어중간하게 온다라는 걸 항시 체크를 하신 후에, 자, 제가 지금 상대방이 커트가 어중간하고 뜬 걸 확인했을 때는 오른발이 살짝, 자, 이렇게 들어가는 걸 좀 보실 거예요. 이 백드라이브를 하실 때는 상당히 이 오른발을 써주는 게 중요한데요. 짧았을 때는 지금 오른발이 들어가서 스윙을 내려서 백드라이브를 한다. 일반적인 거 봤을 때는 상체랑 중심을 내려준다. 자, 이때 포인트는 커트 볼이 왔을 때는, 자, 볼에 이 밑쪽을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지금 밑쪽으로 들어가죠. 근데 원바운드 나왔을 때도 상체가 좀 떨어지고. 자, 이렇게 해서 볼이 떴을 때, 나왔을 때, 어중간한 볼을 쳤을 때 이 제스처를 오른발로 기준을 잡고 스윙을 작게 크게, 지금 볼이 떴을 때 제가 스윙이 마찬가지로 좀 크다는 느낌을 좀 받으실 거예요. 자, 여기서 포인트는 물론 그걸 다 머릿속으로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오른발 쓰는 법도 다 알고 계실 거고, 하지만 완전히 몸이 움직이질 않아요. 짧게 했을 때 다리가 들어가고 싶은데 몸이 멈춰 있고 몸이 서 있는 느낌이 너무 많이 나서 치기가 너무 어렵다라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래서 물론 미리 들어가서 백드라이브를 스윙을 크게 해서 득점을 내시면 뭐 굉장히 베스트고요. 대신에 이게 상대방 커트가 캐치가 안 되거나 이랬을 때는 박자를 오른발로 같이 맞춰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했다가, 자, 드라이브라는 거는 내렸다가 스윙을 어, 끌고 와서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 이건 그럴 필요가 없죠. 백 드라이브 자세를 잡은 후에, 자, 지금 볼이 짧죠. 아마 이런 분들 많으실 거예요. 짧은데 오른발 적극적으로 또 활용해서 공의 밑으로 들어가서 힘을 주면서 또 타구를 해주죠.
그래서 공이 어렵다고 했을 때 오른발이 들어가서 푸시를 해준다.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공의 거리감 이런 게 캐치가 안 돼서 백 드라이브를 굉장히 미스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오늘 포인트는 길게 일반적으로 왔을 때 스윙을 정상적으로 하는 거, 짧게 왔을 때 또 스윙을 좀 크게 해준다. 그래도 시간이 없다고 하면 오른발을 적절히 활용해서 간결하게 백 스트로크를 해준다. 자, 이렇게 정리를 좀 해서요. 어, 이 게임 하실 때 스윙이 달라지는 거, 타이밍을 또 다르게 잡는다는 걸 인식을 하시고 게임을 하시면 지금 하고 있는 미스, 찬스볼 미스라든지 이런 미스 되는 부분들을 현저히 줄여나갈 수 있으니까요. 어, 시간이 되시거나 이럴 때 연습을 해보시면 굉장히 어, 좋을 것 같습니다.